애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 동백꽃 전문점 주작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일본의 동백 품종 중에 가장 유서 깊은 품종의 하나인 히고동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는 어, 히고동백은 어, 히고동백 중에 향기가 아주 좋은 어, 유향종을 대표하는 촉홍금이라는 어, 품종이 되겠습니다. 히고동백 중에서 어, 유일하게 에, 팔중피기를 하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품종 중에서는 어, 유일하게 팔중피기를 하는 에, 촉홍금이 되겠습니다. 자, 빨간색 바탕에 하얀 알록반이 들어가는 그런 색화인데요. 어, 보통의 히고동백들은 전부 일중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꽃잎이 에, 팔중피기를 하는 좀 독특한 에, 품종이면서 아주 중요한 것은 향기가 매우 좋은 에, 유향종입니다. 히고동백의 유향종은 굉장히 귀한데요. 어, 제가 몇 품종을 보유하고 있는데 에, 그 중에 촉홍금이 아주 예쁘게 꽃을 피워서 오늘 귀한 모습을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히고동백은 화신부에 자리하고 있는 꽃 수술이 굉장히 숫자가 많습니다. 공작새의 기처럼 아주 쫙 펼쳐서 이렇게 피는데요. 사실 이 품종은 황금수술이 다른 꽃에 비해서는 좀 적은 편입니다. 그 대신에 이제 향기가 매우 좋은 그런 유향종이 되겠는데요. 정말 귀합니다. 일본 내에서도 어, 유통이 잘 되지 않고 개인 어, 소장가 손에만 의해서 이렇게 예, 알려진 예, 그런 아주 귀한 어, 유향종이 되겠습니다. 이 품종에 대한 상세한 내력은 제가 또 자막에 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본 어, 사무라이들이 다도해를 즐길 때 가장 먼저 어, 가꾸었던 꽃이 바로 어, 히고동백입니다. 아, 일본은 이제 여러 가지 동백이 이제 분포를 하는데요. 어, 저희 대한민국은, 한국은 자포니카 한 종밖에 없습니다. 원종이. 그런데 일본은 어, 자포니카, 어, 사상과, 그 다음에 히메사상과, 그리고 야부츠바키 해서 야생동백, 예, 이렇게 이제 크게 원종을 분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포니카에서 이제 아종으로 분류가 되는 이제 굉장히 분포도를 크게 가지고 있는 예, 그런 이제 꽃들이 있는데, 예, 바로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예, 와비스케, 그 다음에 히고, 어, 설춘, 이런 또 아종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 아, 미국 어, 에이씨에스에서는 이제 요즘은 음, 바로 어, 히고동백도 어, 원종으로 분류를 한다고 그럽니다. 어, 워낙 어, 다양한 많은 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원종으로 이제 분류는 어, 경향으로 바뀌고 있다. 예, 그런 일본의 가장 전통이 오래된 예, 바로 동백이 바로 히고동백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예, 향기를, 아주 고운 향기를 내뿜는 어, 유향종. 오늘은 바로 그 촉홍금에 대해서 어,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